여러분께서는 지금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이제 정말 한 달 남짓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선수들 도대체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 궁금한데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는 그 가운데도 특이한 이력을 가진 선수를 한 분 만납니다. 우리나라 쇼트트랙 참 잘하죠. 그런데 쇼트트랙 다섯 개 분야 전체에서 메달을 딴 선수는, 여자 선수는 딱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박승희 선수. 금메달만 해도 두 개입니다. 예, 쇼트트랙의 살아있는 레전드 이렇게 불리는데, 그러던 어느 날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종목을 바꾸더군요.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더니 이번 평창에는 그 스피드 스케이팅의 국가대표가 되어서 출전을 한답니다. 만나지 않을 수가 없네요. <laughs> 박승희 선수 연결해보겠습니다. 아, 박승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오늘도 지금 선수촌에서 훈련 중에 받으시는 거죠?
네, 훈련 중에 네, 잠깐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고삼 수험생들은 시험 한 달 남겨두면 부모님이 말도 못 붙여요, 예민해서.
네. 아, <laughs> 네네네.
<laughs> 선수들도 그런 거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건 없어서 최대한 긴장을 안 하려고 하는 편이어가지고요.
아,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다. 그러네요. 박승희 선수님 목소리도 밝아요.
아, 네.
<laughs> 그래.
<laughs> 원체 좀 밝아가지고, 네.
발, 맞아요, 맞아요.
<laughs>
동계올림픽 출전이 이게 지금 몇 번째죠, 박승희 선수?
세 번째 올림픽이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여러분, 이게 대단한 겁니다. 사실 올림픽 한 번 출전만 해도 엄청난 건데 세 번째, 삼 회 그것도 연속 출전이잖아요.
<laughs> 네. 네. <laughs>
더 특이한 건 사 년 전에 그 잘하던 쇼트트랙을 떠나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전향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왜요? 대체 왜?
어, 사실은 원래 은퇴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원래 제가 처음에 시작하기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스케이트를 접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아홉 살 때, 열 살 때인데 원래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였어요.
어렸을 때 맨 처음 몇 살 때입니까, 그게? 아홉 살 때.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은퇴를 고려하던 중에 그냥 한,
은퇴를 고려한 거는 왜요? 최정상에서 왜?
제일 잘 탔을 때 은퇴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계속 해왔었거든요.
정상에서.
네, 그렇게 은퇴를 고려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 한 번쯤 스피드 스케이팅을 한 번쯤 타보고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냥 막연히 했었는데, 이제 그런 저의 의견을 가족분들한테 말을 했더니, 하고 싶으면 한 번 그냥 해봐라.
예. 어...
그냥 뭐, 이제 쇼트트랙에서 그만큼 성공을 어떻게 보면 했다고 생각이 드셨나 봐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한 번쯤 해봐야지 한 건데, 이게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잘 되게 돼서,
야.
사실은 이제 박승희 선수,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삼남매가 다 선수잖아요.
네. 음, 네네네.
스케이팅. 스피드, 쇼트 이렇게 나누어서 타고 있는 그런 스케이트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그럼 해봐, 승희야. 너 어차피 은퇴할 건데 한번 해보고 은퇴해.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네, 부모님께서는 이제 그냥 하고 싶은 걸 해야 된다는 주의셔서 그래서 네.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제 모르는 분들은 쇼트트랙이나 뭐 스피드 스케이팅이나 다 스케이트인데 그 거기서 거기 아니야 이러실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다르다면서요.
네, 굉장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몰라요.
그냥 빙판에서 탄다는 것 하나 말고는 스케이트 모양이랑 뭐 스케이트 신는 방법, 뭐 날도 다 다르고 그 링크장 규격도 다르고요.
아, 예.
그리고 타는 방식도 다르고 이래서 저도 생각보다 많이 달라서 좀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더.
어, 막 쓰는 근육, 훈련 방법 이런 것도 다 달라요?
네, 일단 훈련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근육이 다르거든요.
아하.
네, 그래서 확실히 좀 생각보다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걸 보면 이제 박승희 선수가 말하는 걸 보면 굉장히 쿨하게 결정한 것 같지만 <laughs> 사실은 정상에 있던 선수가 이렇게 전혀 다른 종목에 그야말로 초보로 다시 들어간다는 게 이게 고민 안 했다면 거짓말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아, 사실 안 되면 말지라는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이제 전향하는 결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이제 전향을 해서 제가 노력하는 부분에서 조금 애를 먹고 좀 힘, 힘들었던 기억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지금 아니 뭐 안 되면 말지 이러고 했지만 막상 가보니까 현실은 좀 답답했던 거예요.
네, 이제 네. 힘들, 네, 답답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는 욕심이 생기기도 하고 더 잘하고 싶던 마음이 생기니까 네, 그때부터 조금 힘들더라고요.
당연하죠.
<laughs> 네.
그 이렇게 표현하면 괜찮아요? 쇼트트랙에서 날던 선수가 갑자기 걸음마 막 시작한 아기처럼 된 거예요.
네. 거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운동 인생을 지금 십오 년 넘게 하면서 좀 많이 힘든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사 년 차잖아요. 전향 사 년 차.
네, 이제 사 년 차.
사 년 차인데 국가대표로까지 선발이 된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하게도.
와. 사실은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대단해서 제가 더 이상 부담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우리 박승희 선수는 메달 맛을 본 선수잖아요.
네. 아, 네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욕심이 좀 날 것 같아요.
아, 욕심이 나기도 하고 제가 전향을 하고 나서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게 이제 쇼트트랙에서는 워낙 잘했던 선수니까 이제 뭐 그만큼은 왜 못하는데 뭐하러 전향을 했냐, 아니면 뭐 그냥 쇼트트랙 하지 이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제가 어, 조금은 흔들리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어. 아.
힘들고
아, 그런 소리를 누가 해요, 도대체?
건너 건너 듣기도 하고 그냥 장난으로 그냥 쇼트트랙 해 라는 소리도 많이 주변에서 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오기가.
네, 오기가 생겨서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올 시즌에 조금 기록이 많이 줄어서 올림픽까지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높게 잡아서 메달 따면 너무 좋겠지만 한 달 동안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기량을 끌어올리는 게 제가 할 일인 것 같고, 그리고 뭐 결과적인 거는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몫인 것 같아요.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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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주 교과서적인 답변을 내놓으셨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는 그냥 최선을 다하고 메달은 하늘이 주는 겁니다.
<laughs> 네.
이 말씀.
네, 근데 이제 쇼트트랙을 했을 때도 그랬었기 때문에.
어, 똑같은 마음.
<laughs> 네.
아, 저 부담 드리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 아, 부담 받지 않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기대를 하면서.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 끝나면 이번엔 진짜 은퇴하겠다. 그렇게 인터뷰 하셨더라고요.
네네. 네, 저한테는 마지막 올림픽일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은퇴를 사 년 지금 미뤄서 평창 올림픽을 가는 거라서.
아, 아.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정말 쏟아붓고 <laughs> 은퇴를 할 생각이에요.
은퇴라고는 하지만 나이가 아직은 어리잖아요.
네.
그쵸. 그 은퇴 후에 도전하고 싶은 다른 분야가 혹시 또 있습니까?
<laughs> 어, 많이 어릴 때부터 너무 확고한 꿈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제가 디자인하는 걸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오, 디자이너? 옷 같은 거 디자이너?
어, 옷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의류 쪽으로 하고 싶은 생각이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런 쪽으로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와, 아, 저는 뭐 은퇴 후면은 지도자의 길을 가겠습니다.
네.
뭐 이쪽 스포츠 학문을 연구하겠습니다.
아, 네.
이러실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얘기, 의류 디자이너.
아, 네. 네, 대부분 선수들이 그렇게 가긴 하는데 제가 너무 확고한 꿈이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네.
어, 그렇군요. 야, 그 나중에는 그러면은 박승희 디자이너의 패션쇼 무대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예요?
으아. <laughs> 아, 그 너무 먼 얘기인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안 될 거 없어요. <laughs> 그것도 기대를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선은 평창 잘 치르셔야 돼요, 평창.
네.
우리 듣고 계신 모든 뉴스쇼 청취자들께 오늘은 홍보대사 느낌으로 평창올림픽 홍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많은 분들이 사실 평창올림픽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처음 열리는 동계올림픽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 종목에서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해서 나가는 무대인 만큼 응원을 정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꼭 메달을 따지 않은 선수들도 정말 열심히 한 선수이기 때문에 도전에 많은 응원을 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기대와 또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음. 특히 여러분, 박승희 선수 이번엔 쇼트트랙 아니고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laughs> 찾아서 응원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스피드 스케이팅 국가대표로 돌아왔습니다. 박승희 선수였습니다. 드리고 싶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우리 박승희 선수는 메달 맛을 본 선수잖아요.
아, 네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욕심이 좀 날 것 같아요.
아, 욕심이 나기도 하고 제가 전향을 하고 나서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게 이제 쇼트트랙에서는 워낙 잘했던 선수니까 이제 뭐 그만큼은 왜 못하는데 뭐하러 전향을 했냐, 아니면 뭐 그냥 쇼트트랙 하지 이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제가 어, 조금은 흔들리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아. 아.
힘들고.
아, 그런 소리를 누가 해요, 도대체?
건너 건너 듣기도 하고 그냥 장난으로 그냥 쇼트트랙 해 라는 소리도 많이 주변에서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오기가.
네, 오기가 생겨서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올 시즌에 조금 기록이 많이 줄어서 올림픽까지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높게 잡아서 메달 따면 너무 좋겠지만 한 달 동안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기량을 끌어올리는 게 제가 할 일인 것 같고, 그리고 뭐 결과적인 거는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몫인 것 같아요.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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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주 교과서적인 답변을 내놓으셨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는 그냥 최선을 다하고.
<laughs>
여러분께서는 지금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이제 정말 한 달 남짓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선수들 도대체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 궁금한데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는 그 가운데도 특이한 이력을 가진 선수를 한 분 만납니다. 우리나라 쇼트트랙 참 잘하죠. 그런데 쇼트트랙 다섯 개 분야 전체에서 메달을 딴 선수는, 여자 선수는 딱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박승희 선수. 금메달만 해도 두 개입니다. 예, 쇼트트랙의 살아있는 레전드 이렇게 불리는데, 그러던 어느 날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종목을 바꾸더군요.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더니 이번 평창에는 그 스피드 스케이팅의 국가대표가 되어서 출전을 한답니다. 만나지 않을 수가 없네요. <laughs> 박승희 선수 연결해보겠습니다. 아, 박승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오늘도 지금 선수촌에서 훈련 중에 받으시는 거죠?
네, 훈련 중에 네, 잠깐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고삼 수험생들은 아하.
네, 그래서 확실히 좀 생각보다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걸 보면, 이제 박승희 선수가 말하는 걸 보면 굉장히 쿨하게 결정한 것 같지만 <laughs> 사실은 정상에 있던 선수가 이렇게 전혀 다른 종목에 그야말로 초보로 다시 들어간다는 게, 이게 고민 안 했다면 거짓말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아, 사실 안 되면 말지라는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이제 전향하는 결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이제 전향을 해서 제가 노력하는 부분에서 조금 애를 먹고 좀 힘, 힘들었던 기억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지금 아니 뭐 안 되면 말지 이러고 했지만 막상 가보니까 현실은 좀 답답했던 거예요.
네, 이제, 네. 힘들, 네, 답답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는 욕심이 생기기도 하고 더 잘하고 싶단 마음이 생기니까, 네, 그때부터 조금 힘들더라고요.
당연하죠.
<laughs> 네.
그, 이렇게 표현하면 괜찮아요? 쇼트트랙에서 날던 선수가 갑자기 걸음마 막 시작한 아기처럼 된 거예요.
네. 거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운동 인생을 지금 십오 년 넘게 하면서 좀 많이 힘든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사 년 차잖아요. 전향 사 년 차.
네, 이제 사 년 차.
사 년 차인데 국가대표로까지 선발이 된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하게도.
와. 사실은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대단해서 제가 더 이상 부담을
네. 등을 한 번쯤 타보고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냥 막연히 했었는데, 이제 그런 저의 의견을 가족분들한테 말을 했더니 하고 싶으면 한 번 그냥 해봐라.
어...
그냥 뭐 <laughs> 이제 쇼트트랙에서 그만큼 성공을 어떻게 보면 했다고 생각이 되셨나 봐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한 번쯤 해봐야지 한 건데 이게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잘 되게 돼서.
이야, 사실은 이제 박승희 선수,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삼남매가 다 선수잖아요.
네. 음, 네네네.
스케이팅. 스피드, 쇼트 이렇게 나누어서 타고 있는 그런 스케이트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그럼 해봐, 승희야. 너 어차피 은퇴할 건데 한번 해보고 은퇴해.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네, 부모님께서는 이제 그냥 하고 싶은 걸 해야 된다는 주의셔서 그래서 네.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제 모르는 분들은 쇼트트랙이나 뭐 스피드 스케이팅이나 다 스케이트인데 그 거기서 거기 아니야 이러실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다르다면서요.
네, 굉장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몰라요.
그냥 빙판에서 탄다는 것 하나 말고는 스케이트 모양이랑 뭐 스케이트 신는 방법, 뭐 날도 다 다르고 그 링크장 규격도 다르고요.
아, 예.
그리고 타는 방식도 다르고 이래서 저도 생각보다 많이 달라서 좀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더.
어... 막 쓰는 근육, 훈련 방법 이런 것도 다 달라요?
네, 일단 훈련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근육이 다르거든요. 네.
시험 한 달 남겨두면 부모님이 말도 못 붙여요, 예민해서.
아, <laughs> 네네네.
<laughs> 선수들도 그런 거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건 없어서 최대한 긴장을 안 하려고 하는 편이어가지고요.
아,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다.
<laughs>
그러네요. 박승희 선수님 목소리도 밝아요.
아, 네.
<laughs> 그래.
<laughs> 원체 좀 밝아가지고, 네.
발, 맞아요, 맞아요.
<laughs>
동계올림픽 출전이 이게 지금 몇 번째죠, 박승희 선수?
세 번째 올림픽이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여러분, 이게 대단한 겁니다. 사실 올림픽 한 번 출전만 해도 엄청난 건데 세 번째, 삼 회 그것도 연속 출전이잖아요.
<laughs> 네. 네. <laughs>
더 특이한 건 사 년 전에 그 잘하던 쇼트트랙을 떠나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전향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왜요? 대체 왜?
어, 사실은 원래 은퇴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원래 제가 처음에 시작하기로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스케이트를 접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맨 처음 몇 살 때입니까, 그게?
그래서 아, 아홉 살 때, 열 살 때인데 원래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였어요.
아홉 살 때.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은퇴를 고려하던 중에 그냥 한
은퇴를 고려한 거는 왜요? 최정상에서 왜?
제일 잘 탔을 때 은퇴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계속 해왔었거든요.
정상에서.
네, 그렇게 은퇴를 고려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 한 번쯤 스피드 스케이팅
예.